건강 퀴즈 1분 두뇌 운동 시작합니다. 가까운 글자가 흐릿해졌다면 식사에서 무엇부터 바꾸면 좋을까요? 루테인 지아잔틴 흡수를 가장 잘 도와주는 조합은? 1. 달걀 흰자만 먹기. 2. 시금치 케일을 기름 없이 데쳐 먹기. 3. 달걀 노른자 및 시금치나 케일을 올리브유 또는 들기름 소량과 함께 조리하기. 정답은? 3. 달걀 노른자 및 시금치나 케일을 올리브유 또는 들기름 소량과 함께 조리하기. 두 번째 문제입니다. 화면 오래 보면 눈이 침침하고 화끈하시죠? 눈피로 염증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간식으로 가장 알맞은 선택은? 1. 설탕 들어간 과자 및 탄산음료. 2. 블루베리 포도 껍질 딸기 한 컵 및 요거트. 3. 짠 육포와 에너지 음료. 정답은? 2. 블루베리 포도 껍질 딸기 한 컵 및 요거트. 세 번째 문제입니다. 충혈 열감이 잦다면 어떤 차부터 시작할까요? 눈의 열감 충혈 완화 보조에 가장 알맞은 선택은? 1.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하루 3잔. 2. 결명자차를 체질에 맞게 따뜻하게 소량부터. 3. 에너지 드링크로 수분 보충. 정답은? 2. 결명자차를 체질에 맞게 따뜻하게 소량부터. 네 번째 문제입니다. 충혈이 잦고 눈 피로가 심한 분이 식단에서 바꿔야 할 한 가지는? 1. 버터튀김류 섭취 늘리기. 2. 샐러드 드레싱을 들기름, 아마씨유로 교체하기. 3. 야식에 라면 추가하기. 정답은? 2. 샐러드 드레싱을 들기름, 아마씨유로 교체하기. 마지막 문제입니다. 노안 관리에 더 유리한 점심 선택은? 1. 튀김과 탄산 세트. 2. 잎채소 샐러드, 들기름 드레싱, 호두. 3. 흰빵과 달달 라떼. 정답은? 2. 잎채소 샐러드, 들기름 드레싱, 호두.